평판조회 같은 경우는 이제 필수 요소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잡코리아에 제가 전화해가지고 변지성 팀장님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면 얘기도 아직 안 하고, 팀장님도 이제 퇴사하는 팀원들이 계셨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직한다고 회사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느낌이 와요.
아, 진짜요?
저한테 팀장님 잠깐 시간이 되실까요? 이렇게 뭔가 오는데.
안녕하세요. 유앤파트너스 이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잡코리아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팀의 변지성 팀장입니다.
팀장님은 이직을 한 번도 안 해보셨나요, 그러면?
아니요. 저는 지금 직장에 오래 있었고 이번이 네 번째 직장인 것 같아요. 근데 제 경력에 네 번이면 굉장히 이제 적은 편이었고 사회 초년 때 조금 이직을 많이 했었죠.
음.
그 횟수를 조사를 해보면 최근에 그 일 년 정도 직장인들 이직 경험이 칠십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이게 십 년 전이랑 비교해 봤을 때 거의 두 배 이상이 뜬 수치이고, 네, 그리고 직장 경력 한 십 년 차 정도의 평균 이직 횟수가 한 사 점 오 회 정도 됐었거든요.
아, 두 배씩이나요?
예전에 보다도 최근에는 이제 이직 횟수나 주기가 엄청 빨라진 거죠.
굉장히 뛰어난 저희 입장에서 후보자들 있죠. 뭐 지원에 대해서 우리랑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아, 그럼 제가 이력서 그럼 부탁드린다.
음.
바로 보내세요. 항상 준비, 그러니까 그분들이 항상 이직을 하고 싶어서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력서는 이직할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아, 맞아요. 음.
항상 구비해야 되는 본인에 대한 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본인을 더 경쟁력 있는 후보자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어. 음. 어, 요즘은 이제 이직이 또 보편화됐으니까 저는 미리미리 조금 귀찮더라도 프로젝트 수행했을 때 성과 같은 것들은 좀 메모를 해둔다거나 아니면 이력서에 미리미리 그냥 이렇게 적어두는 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하죠. 그러니까 평판조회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찌 보면 필수 요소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사람이 어떠, 어떠냐고 물어볼 때 뭐라고 답하세요? 보통 그거 굉장히 애매한 질문이거든요.
음. 예전에 저도 전화를 두 번 정도 저랑 같이 일했던 밑에 이제 팀원분이 뭐 대기업 이제 이직을 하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게 뭐 착해요, 좋아요 이런 거보다는 어떻게 업무를 수행했고 조직 내에서 어땠는지를 이제 물어봐서.
이직하려고 하는 회사가 예를 들어 변지성 팀장님이 우리 회사로 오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잡코리아에 제가 전화해가지고 변지성 팀장님 어떠세요?
음, 네.
라고 물어보면 진짜 파장이, 예, 얘기도 아직 안 하고 이제 분위기 보고 있는데 갑자기 경쟁사에서 변지성 팀장 어떻습니까?
그쵸. 어, 저는 이직한다고 회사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laughs> 그쵸. 큰일 나겠죠. <laughs> 네. 음,
라고 물어보면은 그 어떤 비밀 보장에 대한 부분도 이미 좀 굉장히 깨져버렸고 많은 파장이 생겼고, 평판조회 시장이 많이 바뀌긴 했는데요.
음, 음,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평판조회에 대해서 사실 거부감이 많으셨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음,
후보자가 일단은 나에 대해서 지금 이직 과정 중인데 나의 평판에 대해서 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본다에 대해서도 굉장히 거부감이 있었고, 채용을 하는 입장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무작위로 전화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본인 동의해야 돼요.
맞아요. 음. 본인의 동의를 받은 사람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본인 동의하는 게 원칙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그거죠.
네.
아니 그러면은 다 이렇게 정해준 사람들 좋은 얘기만 하지 나쁜 얘기 하겠냐.
그쵸. 어, 나, 나 좋게 얘기 맞아요. 그럼. 음.
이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로서 <laughs> 말씀을 드리면 평판조회는 이 사람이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 사람이 우리 조직에 와서 얼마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우리 조직과의 어떤 문화적인 핏이나 아니면 조직원으로서의 어떤 역량, 그다음 리더십, 커뮤니케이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세밀하게 평가를 하는 어떤 지표거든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상한 질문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애매한 질문이죠. 그분 좋으세요? 뭐 그러면 <laughs> 뭐라 그래 좋다 그러지.
아, <laughs> 맞아요.
근데 지금은 아예 입사 스카웃을 검토를 하는 기업에서 어떤 사람을 필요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면밀하게 검토를 한 다음에 거기에 맞게 질문들을 하-, 다시 디자인하고 그걸 물어보는 편이에요.
그렇죠. 하시는 거죠. 음, 음,
별 쓸데없는 질문 많이 안 하려고 하죠.
그렇죠.
이제 평판조회 시장 계속 진화하고 있고 채용 시장에서는 꼭 필요한 그런 단계로 이제 바뀌고 있.
음. 전화를 받은 적이 있는데 같이 업무를 하면서 그분과 어떤 뭐 트러블이 있었는지 아니면 조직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뭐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그 중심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제일 처음에 관계를 물어봐요.
예, 맞아요. 관계 그런 거에 대해 팀 내 뭐 관계 이런 거.
어, 근데 맞아요. 단순히 무슨 선배다, 상사다, 후배다 뭐 이런 거를 거기서 좀 더 이제 들어가서 어떤 프로젝트를 언제부터 뭐 언제까지 같이 했다.
음, 음, 음,
아니면 동기인데 뭐 일은 같이 많이 하지 않았다.
음.
그렇게 되면은 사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같이 맡았던 프로젝트에서 나타났었던 어떤 전문성이라든지 팀워크, 성향 이런 부분들 많이 물어볼 수 있을 거고, 동기인데 일은 같이 많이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분의 어떤 성격, 인품, <laughs> 인간성 이런 거 많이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그래서 이렇게 대상자에 따라서 조금 질문들도 많이 바뀌죠.
음,
퇴사하려고 할 때 참 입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음,
근데 아, 팀장님도 이제 퇴사하는 팀원들이 계셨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느낌이 와요.
아, 진짜요?
저한테 뭔가 메신저로 얘기하는데도 팀장님 잠깐 시간이 되실까요? 이렇게 뭔가 오는데 팀장님 잠깐 시간 되실까요?
그게 <laughs> 텍스트가 슬퍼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텍스트 자체에서 아, 느낌이 오면서 심장이 쿵 떨어져요. 뭐지? 어디 다른 회사 가려고 하나? 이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음,
꼭 슬픈 예감은 딱 맞았어요.
네, 맞아요.
명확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괜히 몸이 안 좋아서요.
네,
뭐 공부를 더 하고 싶어요. 이런 거보다는 그냥 좋은 기회가 와서 여기서 팀장님한테 배운 거 거기 가서 좀 더 발전하고 싶어요라고 사실은 들었을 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더라고요.
네. 음,
몸이 안 좋아서 좀 쉬다가 공부를 좀 더 해보려고요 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뭐 한두 달 후에 다른 회사 걔 잘 다닌다던가 결국 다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아, 좀 신뢰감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팀원들이 저는 퇴사 사유 같은 경우는 제일 좋더라고요.
음. 인터뷰 하시면서 왜 이직하고 싶냐라는 질문 이게 공통적으로 많이 받으실 텐데, 지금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가 이것도 별로고 저것도 별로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결국 거기에 몸담고 있는 조직원인 나조차도 별로라는 그런 메시지를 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가급적 지양하시고 본인한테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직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앞으로 뭐 특정 분야로 좀 더 성장을 하고 싶은데 귀사가 이런 부분에 좋은 어떤 기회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됐다.
음. 네. 음, 맞아요.
아니면 포스팅을 보니까 하시려고 하는, 뽑으려고 하는 인재상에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부분 때문에 잘 맞는다라고 말씀을 긍정적으로 해주시면 좋겠죠.
음, 그렇죠.
아, 그거 문의 많이 하세요.
음,
제가 이제 후보자한테 어, 이 포지션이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지원해 보시겠냐라고 이제 여쭤봤는데, 아, 사실은 인터뷰까지 봤는데 마지막에 떨어졌다.
음, 음,
근데 꼭 가고 싶기는 하다. 다시 이제 한번 저한테 오히려 그 확인을 좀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들이 간간히 있어요.
음, 네.
많진 않지만 그게 뭐 몇 달 전이었다.
음,
근데 또 같은 포지션에 또 지원을 하는 거는 사실 그거는 사실 확률이 떨어지겠죠.
그쵸.
많이 떨어질 텐데 제 생각에는 일 년도 좀 짧아요. 사업 계획이 한번 바뀐 이후, 그러니까 한 사이클이 가냐 한 이 년 차 정도 됐을 때 정말 가고 싶은 회사인지 확인을 했을 때 도전을 해보시면 또 다른 결과가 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도 예전에는 본인들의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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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기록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 이 사람 뭐 파이널 인터뷰에서 탈락했다. 근데 탈락했어도 다시 한번 보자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 지금은 고용시장이 유연해진 부분이 있어요.
음. 다른 부서에 제안을 하는 경우도 저희 사내에 있었어요. 이분 한번 면접 봐봐라. 우리 쪽에 봐서 괜찮았는데 우리 업무에는 조금 아닌 것 같아.
음, 맞아요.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니네가 한번 봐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른 부서에서 면접을 보고 채용을 했던 사례도 저희 회사 내에 있어서 이런 것들은 좀 유연하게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옛날엔 그게 있었죠. 굉장히 누가 정해놓은 규칙도 아닌데 음, 맞아요.
그쵸. 삼 년, 오 년 막 이러면서 칠 년 <laughs> 이직해야 돼 이러면서.
그런 것도 있었고, 아니면 기업들도 저희한테 아직도 있어요. 솔직히.
음.
그 몇 회 이상 이직한 사람 빼달라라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아, 그 메뚜기 직장인이라고 하죠. 이직 증후, 뭐 메뚜기 직장.
예, 맞아요. 예. 제 생각에는 그러기에는 기업 환경이 많이 바뀌었고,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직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이 사람이 좀 인내심이 없다고 판단하기에는 또 다른 것도 많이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하시는 건 괜찮, 당연히 이직은 하, 하라고 있는 거죠.
음.
<laughs> 하라고 있는 건데 너무 이렇게 자주 하는 거는 사실은 그런 선입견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음. 그냥 너무 회사를 자주 옮긴 케이스는 저도 면접장에서 꼭 물어보거든요. 왜 이렇게 이 회사는 왜 퇴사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직을 하게 됐는지.
음.
그래서 명분 없이 그냥 회사만 옮겨 다녔다 이런 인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도 너무 짧은 근무 기간이 여러 개 있는 거는 별로 이제 좋은 이력서라고 조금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오히려 이럴 경우 막 몇 개월 단위 짧은 이력들은 그냥 삭제하는 게 더 낫다. 그 지원하는 업무랑 매칭되지 않으면 이런 얘기도 이제 하거든요.
그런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이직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회사가 별로예요. 그래서 삼 개월 다니다 나왔어요.
음, 음,
나하고 바로 이직을 했는데 그 삼 개월을 너무 짧게 있어가지고 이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안 썼어요.
음, 음,
안 썼는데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삼 개월을 다니다 이 개월을 다니다 왜, 왜 안 썼냐.
음, 안 썼냐.
이직자 입장에서는 이직에 너무 흠이 갈까 봐 그렇게 저한테 중요한 회사도 아니었고 해가지고 뺐다라고 했는데 결국 입사 취소한 경우를 한 번 완전 극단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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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완전 극단적인 케이스 같네요.
그래서 잘 있는 얘기는 아닌데 그런 질문들은 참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써야 되나 안 써야 되냐라고 하는데 저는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 한 번, 두 번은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아니면 빨리 나오는 것도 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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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게 너무 습관처럼 되면 안 되지만, 그래서 그 부분은 사실은 솔직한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은 막 많이 한 것 같은데 이력서 쓰려면 아, 뭐 마땅히 쓸 경력이 없어.
네, 근데 아, 못 써야 돼. 응.
뭐 이런 경우도 물경력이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쓰죠.
그리고 이제 회사 내부에서 다양한 역할을 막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경우에 나의 전문 분야가 뭐가 뭔지도 모르게 되는 경우를 또 물경력이라고 하기도 하고, 개인적인 생각은 이 물건, 물, <laughs> 발음도 어려워요.
음, 음. 네, 발음도.
물, 물경력은 본인이 좀 만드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의미 없는 일이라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잘할, 잘할 일, 제일 그리고 비중이 컸던 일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그 부분에서의 어필을, 본인의 역량을 어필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경력이라는 거는 진짜 본인이 포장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오래 일을 하다 보면 초반에 몇 년, 몇 달 그 경력 아무것도 아니에요.
중요하지 않- <laughs> 그렇죠.
중요하지 않아요. 예, 나한테 맞는 걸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아, 이제 오 년 차니까 한번 해봐야겠다라든지 이제 경력 관리 연봉 좀 높이려고 이제 좀 해볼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애매한 목표를 가지고 이직을 하는 경우는 성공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건강한 이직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나의 목적이 무엇이냐를 분명히 알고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제 잘 알아서 그거를 이제 기반으로 시장을 평가했을 때 나한테 더 좋은 이제 포지션들이 보여지지 않을까, 기회들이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이직하는데 너무 조급해하고 급하게 결정하셔서 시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 또, 어, 판단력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또 다시 후회되는 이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시간을 주고 좀 여유롭게 준비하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일환으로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자. 결국은 준비된 사람만이 또 좋은 이직, 또 좋은 직장을 잡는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는 싶어요.